자, 앞쪽으로 시접을 이렇게 넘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 시접은 반대로 뒤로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죠? 여기가 앞이에요. 앞. 여기가 뒤고. 그죠? 이렇게 넘어오면은 앞판 시접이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자, 이 시접을 그대로 놔놓고 이렇게 뒤집어 봐요. 뒤집어서 쌈솔을 하려면은 얘를 이렇게 한번 반 접고 다시 이렇게가 접어줘야 돼요. 그죠? 접어줘야 되면은 결과적으로 지금 시접이 두 개이기 때문에 두꺼우니까 한쪽이 안에 있는 시접은 반만 있어도 되겠죠. 반. 그죠? 안에 있는 시접. 그래서 앞 시접이 길어요. 뒷 시접보다. 자, 이거 지금 자르는 거, 이거는 뒷 시접을 내가 반을 자르는 거예요. 2cm 우리가 줬으니까 반 자른다 하면은 한 1cm는 이렇게 잘라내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잘라내고 앞에 시접 이게 길게 남았는 거를 다시 반을 접고 그 다음에 다시 뒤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넘겨줘요. 이렇게 넘겼습니다. 넘기고 나서 자, 이 모양이 되겠죠. 그럼 여기를 이렇게 박아주면 돼요. 근데 쌈솔은 이걸 거치로 써도 돼요. 이걸 거치로 써도 되고, 지금 여기 한번 튼튼하게 박혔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박히면은 이걸 거치로 써도 상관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놔놓고, 자, 끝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딱 밟아주면 되겠죠. 이러면은 끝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이거는 처음에 실이, 긴 실이 이렇게 들어가서 그래요. 이건 나중에 끊어주시면 되고요. 그죠? 자, 그럼 반대편도 똑같이 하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몸판이 있으면 여기가 뒷판이고 여기가 앞판이에요. 그죠? 여기가 뒷판, 여기가 앞판. 그러면은 앞판 시접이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 했으니까 안쪽에 시접을 뒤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시면 돼요. 시접을 뒤로 넘기시면 돼요. 뒤로. 그죠? 뒤로 넘겼죠, 제가. 뒤쪽으로. 그러면 그걸 그대로 놓고는 자, 반을 이렇게 접어봐요. 그죠? 접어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박을 거니까 안에 시접을 반을 잘라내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안에 시접을 반을 이렇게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그죠? 잘라내고는 얘를 다시 반 접고 접어서 박아주면 되거든요. 그죠? 그대로 접어서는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어깨도 이렇게 쌈솔이 되었죠. 이렇게 싸줬으니까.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하고 옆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옆도 자, 뒤집어 놨어요. 근데 여기가 염선이 있기 때문에 항상 여기를 먼저 맞춰 주셔야 돼요. 하다 보면은 여기 시접이 조금 덜 일정하면은 끝이 약간 틀려질 수는 있겠죠. 그죠? 여기하고 여기하고. 그러면은 여기를 딱 맞춰 놔 놓고 그 다음 시작해 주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밟고요. 그리고 시작은 맞췄지만은 여기에도 시접이 틀려질 수 있으니까 중간중간 항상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왔으면은 뒤꿈치에 힘을 한번 딱 주면은 이렇게 끊어져요. 그죠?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이 해주면 되겠죠. 여기를 맞춰가지고 먼저 하나 꽂아 놓고요.
자, 밑에서부터 해줘도 상관없겠고요. 끝에 와서는 이렇게. 자, 이렇게 했을 때도 마찬가지죠. 입어서 시접이 자, 이렇게 넘어오도록, 뒤에 게 이렇게 앞쪽으로 넘어오도록, 그죠? 이 방향으로 해야 되니까 시접을 일단 뒤로 보내서 뒤쪽으로 보냈어요. 그죠? 뒤쪽으로 보내고, 그러면은 뒤에 시접이 안에 들어가니까 이 시접을 어떻게 반 자르면 되겠죠. 뒤 시접을. 그러면은 가위를 쥐고, 자, 잘랐습니다. 자르고는 자, 긴 시접이 앞에 시접이잖아요. 앞에 시접으로 뒤에 시접을 이렇게 감쌉니다. 싸서 넘겨서 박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겨줍니다. 그죠? 넘기고는 자, 세울 때 뒤꿈치 힘을 너무 빵 주면은 딱 끊겨 버리거든요. 그래서 사절은 세울 때 조심해서 세우셔야 돼요. 그냥 단순하게 쓸 때는 뒤꿈치에 힘을 주시면 안 돼요.
자, 다시 출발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너무 앞에 힘을 줘버리면은 끊겨버려요. 그죠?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그죠? 끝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고. 그죠? 옆도 마찬가지, 반대편도 마찬가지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뒤가 어딘지, 여기가 뒤잖아요. 뒤이기 때문에 시접을 뒤쪽으로 넘겨야 돼요. 시접을 이렇게 뒤쪽으로 넘겨서 박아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놓고는 뒷시접을 다시 반을 자릅니다. 자, 이러고 자, 여기도 시접을 자르고 나면은 이렇게 반 접으면 되겠죠. 다음 뒤쪽으로 시접을 넘겨서 박습니다.
자, 이러면은 어깨와 옆이 다 됐죠. 이러고 나면은 다 바이어스를 돌려주시면 돼요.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밑에는 바이어스를 돌려도 되고요. 오버록 쳐서 한 번만 꺾어가 박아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두 번 꺾어서 박으셔도 되고, 밑은 뭐 얼마든지 응용하시면 되겠죠. 아니면은 한번 꺾어 가지고 여기에서 바이어스 돼 가지고 꺾어 가지고 쭉 공그르기를 하셔도 되고요.